자, 어이구. 안녕하세요.
예, 오십시오.
예, 여기 고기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뭐 시킬까? 오늘 고기 어떤 게 좋아요?
오늘 등심 좋습니다. 예, 예.
등심이요?
예, 특수부위도 있고요.
특수부위, 예. 특수부위를 감아서 특수부위를 먹어야 될 것 같다. 특수부위를 등심이 좋아요?
오늘 등심이 좋은데. 예.
그럼 특수부위 하나, 등심 하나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육회 하나, 육사시미 하나.
이렇게 하고요.
아, 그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수부위 하나, 등심 하나,
특수부위, 등심, 육사시미, 육회.
육사시미 하나, 육회 하나.
예, 예. 그렇게 해서, 어우, 진짜 좋다.
몇 명인데 다 드실 수 있습니까?
아, 시커 먹고 가려고 그래요. 고기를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시커 좀 먹고 가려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To watch the morning news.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이따 된장 먹으면 되겠다.
Doesn't work no more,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예.
좀 잘 해서 좀 주십시오.
you. Drinks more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예.
lately and got pills many different colors too.
고기는 잘 구워야 됩니다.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숙성을 너무 시키면, 숙성이란 것은 고기를 썩히는 거야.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those through old
맞아요.
그래서 숙성을 많이 시키면 고기 뒷맛이 없어져요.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음흠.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지금 육사시미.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안녕하십니까. 초이스킴입니다. 아, 오늘은 캠프에 비가 와가지고 그 잔디를 깔아놓은 게 막 쑥쑥 들어가요. 그래서 오늘은 의왕에 이 가성비 좋은 고깃집이 있다고 해서 여기 한번 왔어요. 맛있게 먹으려고. 등심 특수부위, 요거는 이제 사시미, 요거는 육회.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고기를 굽기 전에 육회를 한번, 육회 먼저 먹어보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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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내 입에 양념이 딱 좋다. 장이에요, 육사시미장. 어우, 여기가 의왕에 있는 고깃집인데 손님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지금도 뭐 30명 예약됐다고 그러더라고. 자, 요건 육사시미. 진짜 거꾸로 들으면 안 떨어지겠는데? 찰져가지고. 이게 사시미 많이 먹으면 좀, 이게 뭐야, 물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청양고추를 마늘하고 막 다져가지고 넣어놨네. 이게 청양고추. 좀 구워볼게요. 특수부위 먼저. 제비추리. 제비추리. 여기 있구나. 맛있네. 자, 육사시미도 줄게. 자, 먹어봐. 제비추리. 너무 많이 익으면 또 맛없으니까. 어휴, 많이 익었어. 많이 익었어. 많이 익었어.
자, 이거 조금 덜 익은 걸로 소금 찍어가지고. 아, 향 좋다. 이거 레어네, 레어. 식감 좋고. 맛있어. 난 요 고기 요 맛이 아주, 요 냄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명이나물 한번 싸 먹어볼까? 그냥 먹는 게 제일 낫다. 고기는 저 큼직큼직해야 맛있어. <clears throat> 야, 향은, 아.
자, 등심. 야, 요거는 찍어 먹을 게 아니라 소금을 좀 뿌려야 되겠다. 조금 더. 어우, 야, 큰데. 그냥 한 입에 그냥 마구마구 먹는 걸로. 어우, 와. 이 육즙이, 이게 육즙이 장난이 아니네. 자, 어이구, 어우, 육즙 이거 육즙 떨어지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잘라서 나눠 먹고, 된장밥을 또 오늘 해서 먹고 가야지. 마무리니까 된장밥으로 마무리하고, 앞접시 줘. 자, 된장을 올려놓고, 자, 오우. <laughs> 요거를 된장죽이 다 됐으니까, 으차. 어우, 고기도 막 덩어리 고기가 들었네요. 이야, 먹어야. 어우. 우리 캠프에서 먹는, 아, 못 먹겠다, 이제. 배불러서. 된장죽도 맛있는데, 배가 불러. 못 먹겠어. 와, 배 너무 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거기다 또 100살까지 또 사는 술까지 또 먹었으니까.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이스킴이었습니다. 으이.